수많은 신랑 신부를 카메라에 담아왔지만 오늘이 특별한 이유는 내 첫사랑의 결혼식이기 때문이다.
네, 알겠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많이 좋아했었잖아.
네?
고백했으면 저 자리가 네 자리였을 수도 있는데.
뭐야, 요즘엔 미친놈도 하객으로 받나.
자, 신랑 신부 맞아보세요. 자, 신랑 도현우 군은 신부 박소희 양을 평생 사랑하겠습니까?
네.
미친 소리긴 하지만 18에 내가 용기를 냈다면 저 자리에 내가 있었을까?
신랑 도현우 군은 신부 김지우 양을 평생 사랑하시겠습니까?
네.
신부 김지우 양은 신랑 도현우 군을 평생 사랑하시겠습니까?
네. 네.
미친, 죽어라 김지우.
너무 쪽팔려서 죽은 건가? 여기 저 세상인가? 아씨, 아프잖아. 그럼 나 미친 건가? 대체 무슨 일이야? 아까 그 사람은 뭐지? 이 그림을 다시 보여주시다니요. 고백하라는 건가요? 이번엔 다를지도 모른다고?
감사합니다.
연우는 단정한 스타일을 좋아하니까. 다시 첫사랑과 이어질 기회가 주어졌다. 나 30살 김지유. 18살 꼬시는 것쯤 껌이지. 저기 학생들! 언니 돈 좀 빌려줄 수 있어? 네?
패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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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패스.
연우가 좋아하는 과자, 이상형, 취향, 이 모든 걸 알고 있는 나라면 달라질 수 있어. 12년 뒤 연우와 결혼하는 건 연우야! 바로 내가 될 수 있다고.
야, 공! 조심!
야, 괜찮아?
아, 미친 머리 죽은 거 아니야?
야, 너무 세게 맞은 거 아니야? 야, 눈 떴어, 눈.
야, 너 괜찮아?
여기가 어디예요? 그쪽은 누구세요?
나 김지유 30살. 18로 타임슬립 하자마자 기억을 잃었다.
충격에 의한 일시적인 해리성 기억 상실증입니다. 한동안 경과를 지켜보시죠.
미치겠네. 하나도 기억이 안 나. 그러니까 지금이 2012년이고 나는 18살이라는 거지. 사진 좋아했어. 이건 또 뭐야? 어쨌든 김지유 18, 우림고등 2학년. 부모님은 맞벌이, 이 집 외동딸. 아, 미치겠네 진짜. 뭔가 중요한 걸 잊은 기분이야. 날 이렇게 만든 애부터 찾아야겠어.
같은 방 학생을 저 지경으로 만들어놨으니까 오늘부터 지우는 네가 돌보는 거다.
어떻게 다른 방법이 없을까요? 저 공부할 시간도 없는데.
오, 있어. 벌점.
아니, 그건.
아유, 어떡하냐. 반장으로서 상점 받은 거 다 마이너스 되겠네. 아유, 전교 1등하면 뭐하나.
보호자 하겠습니다.
그래.
응?
찾았다. 너 맞지? 내 기억 날려버리네. 그 어디서 본 것 같다 했어? 너가 공 찼지?
어. 저번 일은 미안. 머리는 좀 괜찮아?
안 괜찮지. 아, 너 보니까 심장 떨리는 거 봐. 아, 트라우마.
당분간 기억 다 돌아올 때까지 내가 다 도와줄게. 교실 위치, 시간표, 수업 내용 등등. 필요한 거 있으면 다 나한테 물어보고.
어, 됐거든? 웬만한 건 다 수첩에 적혀 있거든? 그런 거는 다 수첩에 적혀 있는데 딱 한 가지 도무지 기억이 안 나는 게 있어서.
뭔데?
빵.
무슨 빵?
아, 내가 맨날 아침 대신 먹는 빵이 있는데 아, 그게 기억이 안 나서. 달달한데 씁쓸하고 차가운데 따뜻한 그런 거 있거든? 내 최애빵 좀 찾게 종류별로 좀 사다 줄 수 있어?
알겠어. 그것도 도와줄게.
고마워. 빵이 아니라 나인 줄 알아.
그 2학년은 이쪽이야.
저쪽?
응.
오케이.